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융한 마귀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그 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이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를 믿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아멘. 이 절을 보면 사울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삼천 명을 택해서 상비군으로 삼았습니다. 일전에 암몬 족속과의 전투에서 참전한 이스라엘 백성은 삼십삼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고대 사회에서 그 정도의 인원은, 그 정도의 군대를 상시적으로 운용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의 보급 물자도 조달할 수가 없었고 또 그렇게 삼십삼만 명이 군대 상비군으로 있다 보면 인구가 부족해서 경제활동이 이루어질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생업에 종사하다가 전쟁이 발발하면 모두 전쟁에 참가해야 했습니다.
다만 국가에서는 그 중에서 일부를 선택하여 상비군으로 삼아 유사시를 대비하였는데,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삼천 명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무예도 출중하였을 것이고 매우 용맹스러웠을 것입니다. 실로 이들은 일당백의 용사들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선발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대장되어 이끄시는 하나님 나라의 상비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해 특별히 선발된 사람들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일당백의 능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 능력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비군으로 선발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일당백의 용사가 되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가 처음부터 남들이 갖지 못한 특별한 능력이 주어졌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각각 개개인을 보면 일당백의 어떤 능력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우리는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인간적인 조건으로 참으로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당백의 용사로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기 그지없지만 우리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께서 강하고 능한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일당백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기드온은 소심한 시골 농부에 불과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에 의해 선택되고 하나님의 손에 사용되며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큰 용사라 불릴 수 있었습니다.
결국 기드온은 그의 기드온과 그의 삼백 용사는 일당백의 용사가 되어 어, 미디안 사람들을 한 사람 치듯 하였다 했습니다. 즉 누구든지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면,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일당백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어떠한 강력한 대적도 능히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세상에 대하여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일당백의 용사들입니다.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자신의 모든 능력과 무능과 무기력을 떨쳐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그리스도 예수의 일당백의 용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 절을 보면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쳤다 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장자입니다. 사울에 이어서, 사울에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오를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는 몸조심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왕위 계승자라는 사실에만 만족해서 뒤로 물러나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의 전투를 수수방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선봉에 서서 군사들을 이끌고 직접 블레셋 수비대를, 수비대를 공격합니다. 그가 이처럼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한 것은 강한 여호와의 신앙에 근거한 의분 때문입니다. 즉 그는 하나님의 언약과 관계없는 할례받지 못한 블레셋의 군사가 하나님의 백성의 땅 이스라엘의 주둔해 있는 것을 도저히 참고 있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얼마나 귀한 존재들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만족에 빠져 있으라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영적인 전쟁은 고난과 위험이 따르기는, 따르는 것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도에게는 피해갈 수 없는 필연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부르신 부르심의 전투요 믿음의 싸움이기에 생명을 걸고 나아가 치열한 전투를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에 의해 부름을 받은 이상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죄와 불의를 다 몰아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계절이 도래하게 해야 합니다. 최후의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싸우고 또 싸워서 모든 싸움을 마치는 날 풍성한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세상에 대하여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능력 있음을 고백을 합니다. 저희의 모든 무능과 무기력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진정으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큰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도에게는 피해갈 수 없는 필연적인 것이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들 좋은 군사가 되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죄와 불의를 몰아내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계절이 도래할 때까지 귀하게 쓰임받는, 그리하여 최후 승전고를 울릴 때에 풍성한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삶 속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께 기도 제목들 들고 나왔사오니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가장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질병을, 그들의 연약함을 아버지 하나님께 선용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통하여 모든 절망과 아픔과 연약함 가운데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주의 종을 중심으로 성도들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명 감당하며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문을 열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귀한 제단이 우리 교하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으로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주의 사랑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뢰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응답되어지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시간 기도하고 돌아가실 때에 받은 은혜 말씀 가지고 결단의 기도하여 주시고 가정과 환우와 우리 교하교회를 위해 섬김과 나눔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